자, 어, 요번 파트의 화분을 다 배송을 하고요. 이렇게 남은 것들이 몇 개 있어요. 음, 몇 개씩 몇 개씩 세트로 만들었지만 그게 이제 남은 것들이 몇 개씩 있는데 그것들을 어, 유튜브의 구독자님들한테 이뱅으로 어, 나눠드리려고 해요. 음, 무작위 추첨으로. 어, 화분이 이번에는 이제 어, 여름 끝이잖아요. 그래서 화분이 그 제 화분은 약간 뭐야, 뭐라 그럴까, 봄하고 여름에는 화분이 좀 커지고요. 어, 봄하고 여름에는 막 밖에 나가고 하니까 크게 키우고 싶잖아요. 그래서 화분들을 크게 크게 많이 쓰시는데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화, 다육이가 얼굴이 커지지가 않지요. 예, 작아져요. 그리고 묵으면 더 작아지고요. 그러니까 음, 화분이 조금, 화분도 다육이랑 같이 작아져요. <laughs> 안으로 들어오는데 종류는 많고 자리는 없고 하니까 어, 화분도 좀 작아져야 되고요. 어, 그러니까 봄, 여름까지 키웠던 것들이 이제 가을 되면서 좀씩 작아지거나 목대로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마냥 큰 거에 심을 필요가 없으니 화분도 좀씩 작아져요. 그래서 뭐 작아지는 거가 뭐 화분도 조금 그렇지만은 이런 뭐 이런 포인트도 조금씩, 음, 계절에 맞게 조금씩 틀리거든요. 그런 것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제가 느끼시는 분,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지만, 예, 화분은 조금씩, 어, 계절에 따라 변화가 있, 있더라고요. 많은 유행은 타지 않지만은 그래도 그 상황상에 맞게, 계절에 맞게, <laughs> 그때 분위기에 맞게, 어, 조금 조금씩은 달라져요. 예, 그렇지만 화분이 가볍, 가볍게 만드는 거는 달라지지 않죠. 가벼운 건 좋잖아요. 예, 뭐든지. <laughs> 그래서, 어, 요즘에 디자인은 그거래요. 심플함. 다른 디자인이 별로 필요 없대요. 그 심플하고 간결하고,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, 어, 미니멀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 간단하고 심플하고 뭐 이런 것들 좋아하고 하니까 그런 거를 많이 저는 <laughs> 저도 좋아하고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댓글로 추첨할 건데요. 무작위로 추첨할 거니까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, 음, 댓글 뭐 어떤 내용에도 괜찮아요. 써, 써보고 뭐 그런 어떻다더라라는 그런 댓글도 괜찮고요. 다육이에 대한 이야기도 좋아요. 제가 음, 글은 다 읽고 있어요. 그렇지만 여기가 농장이 어, 우리가 산에, 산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와이파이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점이 있는데 집에 가면 또 일이 많고요. 제가 그래서 그렇지만 읽기는 다 하니 어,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고, 그리고 댓글 추첨을 하기 때문에 어, 제가 그 추첨을 해가지고 커뮤니티에 올리잖아요. 그러니까 알림과 구독이 안 되어 있으면은 그 커뮤니티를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떤 분은 당첨되더라도 그거를 뭐 제가 연락하기 전까지 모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를 알려면은 그 구독을 신청해 주셔야죠. <laughs> 그리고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, 어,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영상도 더 열심히 <laughs> 힘이 돼요. <laughs> 많이들 해주시고요. 어, 어떤 분들은 음, 나는 손옹기 한번 써보고 다른 분은 못 쓰겠어. <laughs> 너무 가볍고 좋아. 막 이런 얘기 해주시면 <laughs> 날아갈 것 같이 좋아요. <laughs> 예, 다음, 다, 다음 주? 다음 주, 다음 다음 주 정도면 어, 조금, 조금 작은 사이즈가 나와요. 예, 그래서 그것도 좀 올려드릴 거고요. 그러니까, 어, 당첨 되셔서 그때 같이 뭐 주문할 때 받으셔도 되고, 아니면 따로 보내주세요 하고 주소를 넣어주시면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<laughs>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어, 아우, 덥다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음, 늘 행복하세요.